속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의심, 경계, 판단, 정죄, 낙심, 분노, 절망, 음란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만져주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늘은 옆 사람하고 악수도 하지 말고요, 그냥 한번 따라합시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의 시리즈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사무엘하 19장에 나오는 말씀은 압살롬은 다윗의 셋째 아들입니다. 압살롬은 나쁜 놈이에요. 압살롬은 압살한 놈이에요. 나쁜 놈이야. 근데 이 반역을 했어요. 반역. 아버지 왕권을 찬탈하려고 반역을 해가지고 그 이제 아버지를 죽이려고 그렇게 하는데 미리 알아차리고, 아버지가 이제 다윗이 도저히 이 상황 판단이 보니까 지금 또 아들하고 전쟁하는 것도 싫고, 그래 아버지가 미리 성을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서 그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동편으로 피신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압살롬 군대들과 전쟁이 일어났고, 전쟁에서 다윗 군대들이 승리하고, 결국 이제 다윗이 다시 왕으로 복권되는 그런 일인데, 그때에 다윗이 실패하고 지금 피난길에 갈 때에 사울과 한 족속이었던 베냐민 지파의 시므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저주한 일이 있습니다. 돌을 던지며 따라가며 욕을 퍼붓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이 다윗이 왕으로 복귀될 때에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죽은 생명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안 죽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 사람이 다윗을 환영하러 나왔어요. 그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압살롬의 반란을 평정하고 다윗 왕이 복권하는 과정에 놀랍게도 신앙의 본질이 드러나는데, 왕 앞에 나오는 네 종류의 사람들이 인간상이 있습니다. 네 종류의. 복권할 때에 왕 앞에 나오는 네 종류의 사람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네 종류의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 가지는 긍정적인 신앙 모델이 있고 한 가지는 부정적인 신앙 모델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이제 비유를 해보는 겁니다. 내가 어느 수준에 있는지 내 상태를 아는 것이 지혜 중에 지혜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건강도 그렇습니다. 골골 80이라고 그러잖아요. 골골한 사람들은 늘 병원에 가서 자기가 어디가 아픈지 알기 때문에 늘 조심하기 때문에 골골 80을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건강을 자신하는 사람이 어느 날 턱 넘어지면 그냥 죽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자기 약점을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듣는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 들었어요. 심장이 특별히 강한 사람은 조심을 어딨냐면 심장을 조심해야 돼. 그 심장이 튼튼하다 말은 많이 사용을 해보기 때문에 나중에 결국 이 사람이 돌아가시다 보면 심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간이 특별히 좋은 사람들은요, 나중에 간에 문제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나의 형편을 살펴야 됩니다. 나의 단점이 어디고 장점이 어딘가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느 수준에 있는지 내 상태를 아는 것이 지혜 중에 지혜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아멘. 모든 원리는 통하는데 운동의 원리와 사업의 원리와 신앙의 원리와 원리들은, 건강의 원리와 원리는 다 통합니다. 근데 제가 운동 원리를 하나 이야기해 볼게요. 골프든 족구든 수영이든 어떤 운동이든지 원리는 똑같아요. 그 운동이 발전하려면은 자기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히 분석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가 장점이고 어디가 단점이냐.
우리 옛날에 차범근, 뭐 지금은 나이가 많습니다만 옛날에 차범근 선수, 그분의 장점이 뭘까요? 예? 스피드 11초 그때 11초. 저도 11초 달렸어요. 아무도 안 믿겠죠? 안 믿어도 지나간 일이니까 뭐. 실제 저도 11초 달렸어요. <laughs> 나도 그런 말만 그런 게 아니라 기록이 남아있어. 나도. <laughs> 자, 그렇고. 그런데 달리기는 <laughs> 11초 달리기가 참 빠른데, 여러분 그게요, 육상선수 11초 5하고 축구선수가 그 축구화 신고 그 드리블 하면서 11초는 다릅니다. 그 대단합니다, 그거는. 근데 그 스피드는 좋은데 단점이 뭘까요? 드리블이 약했어요. 차범근 선수는 달리기는 잘하는데 힘도 좋은데 드리블이 약한 거야. 그래서 그 단점을 알고 그 단점에다가 계속 보완을 하면은 차범근 선수는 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거는. 잘하게 돼 있는 거예요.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공부도 마찬가지고 건강도 마찬가지고 원리는 다 통한다는 거야. 아멘. 나의 약점이 어디냐? 내가 나의 수준을 정확히 파악해야 됩니다. 나는 다 좋은데 성질이 너무 급하다. 말을 못 참는다. 다 좋은데 그런 사람들은요, 우리가 속담에 죽거리가 누준다고? 죽거리가 누구져요? 아니, 다 잘해놓고 말이 급해가지고 그냥 엎어버려. 다 엎어버려. 네, 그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의 단점과 장점을 파악하고 수준을 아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다윗이 복권할 때에 누가 제일 와서 환영하러 나왔겠습니까? 그건요, 가장 절박한 사람이에요. 지금 다윗이 왕으로 복권되는 데는 가장 절박한 사람입니다. 공을 세운 자도 아니고 은혜를 입은 자도 아니고 왕을 저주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시므이가 제일 먼저 그룹에, 1차 그룹에 지금 와서 왕을 아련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찾아와 진심으로 주를 맞이하겠는가? 누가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찾아오겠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그 예레미야 17장에 보면요, 17장과 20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심장과 폐부를 살핀다. 우리의 마음을 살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의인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가 주님 살핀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시므이처럼 절박해야 됩니다. 시므이는 죽을 죄를 지었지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었지만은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다윗 왕을 아련하러 제일 먼저 선두그룹에 나갑니다. 혼자 안 갑니다. 베냐민 족속 1000명을 데리고 나갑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절박하잖아요. 죽을 심정이에요, 시므이가. 그래서 살아납니다. 오늘 그 시므이 이야기를 좀 보겠는데, 우선 사무엘하 15장에 보면요, 압살롬이 이제 반역을 합니다. 자, 15장 13절 보면요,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않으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아, 이게 타이밍이에요. 시간 문제입니다. 이래서 이제 자, 넘어가서 30절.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다윗이 지금 아주 위기에 지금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장 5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은 자기가 오늘날로 치면은 할 수 있는 욕, 지독한 욕을 다 하는 겁니다. 이게 왕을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아주 지독한 저주입니다. 사울의 족속의 피를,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야, 이 죽은 개라는 이것도 우리는 보통 그 욕을 하면은 무슨 새끼? <laughs> 뭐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는 살아있는 개잖아. 그래도 여기는 죽은 개라니까. 아, 이 욕이 좀, 욕이 뭐랄까 조금 의미가 깊은 입니다. 죽은 개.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헤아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여러분, 다윗의 신앙이요, 하나님의 징계를 깨닫고 이 징계를 순순하게 받아들입니다. 이 수모를 하나님의 징계로 여기고 그걸 받아들이고요. 또 모든 이 복권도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원통함을 아시면 하나님이 복권시켜 주시리라. 다윗의 신앙은 오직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다윗은 정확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므이의 저주도 개의치 않는 것은요, 소인배가 아닙니다. 다윗은 크게 봅니다. 하나님으로 봅니다. 하나님께서 저주하게 하셨으니 내가 이걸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혹 내 원통함을 보시면 선으로 갚아주시리라. 13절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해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여러분, 이 다윗 왕 옆에 있는 이 스루야의 아들들 아비새, 요압 이런 장수들은 대단한 장수들입니다. 단칼에 날릴 수 있지만은 다윗은 못하게 합니다. 이 실수를 시므이가 한 거예요. 이 죽을 죄를 지은 겁니다. 이제 전쟁에서요, 18장에 가보면 압살롬이 전쟁에 완전히 피합니다. 압살롬이 <clears throat> 자, 여기 18장 9절에 보니까요. 18장 9절. 우리 장로님 한번 읽어주세요. 9절부터 읽어봐 주시죠. 18장 9절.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예, 거기까지 봅니다. 여러분, 압살롬은요, 참 그 외모가 흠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래, 그 중에서도 이 머리털이 숱이 많아가지고 이 당시에도 아마 우리나라처럼 상투를 했는가 봅니다. 머리를 깎지 않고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 노새를 타고 지금 전쟁하는 곳이 평지가 아니라 숲속에서 지금 전쟁하게 되었습니다. 상수리나무 숲속에서. 이러니까 다윗 군사들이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전쟁을 잘하는 거죠. 압살롬은 군대가 많아요. 숫자가 많은데 이 숲속에서 전쟁하니까 상당히 전략을 잘 세운 거죠. 그런데 이제 압살롬이 장점이 머리 숱이 많고 이런데 그냥 노새가 가다가 <clears throat> 나무 밑에서 이게 걸려버렸어요. 이 걸리니까 워낙 숱이 많으니까 걸리니까 노새가 지나가 버리니까 대롱대롱 달렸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면 장점이 단점이 되는 거예요. 압살롬에게는 이 머리숱이 자랑거리요 장점인데 이게 벌을 내릴 때는 이게 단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압이 창으로 찔러서 죽입니다. 그래서 이제 압살롬이 죽으니까 그에 따르던 군사들은 전쟁할 이유가 없잖아요. 다 도망가 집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다윗이 승리하게 되고 결국 이제 요단강을 다시 넘어와서 복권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19장의 이야기인데요. 다시 한번 19장 16절 봅시다. <clears throat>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야, 이 사람 며칠만 참았으면 될 텐데 말 잘못해가지고 이거 저주했다가 이제 죽을 일이 생겼습니다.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 하고 이 시므이가 그래도 꽤나 있는가 봅니다. 아주 정치 그런데 아주 머리가 발달한 거예요. 혼자 가면 죽는데 1000명 앞에서는 데려갔는데 다윗도 부담스럽잖아요. 죽이면은. 1000명 보는 데서 시므이를 죽이면은 다윗도 앞으로 정치하는데 부담이 옵니다. 그래서 1000명을 데려갑니다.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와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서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이렇게 자복합니다. 죄를 자복하고, 누가 이렇게 먼저 죄를 자복하느냐? 절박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시므이는 죽을 사람이에요. 절박하기 때문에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내가 절박함을 느껴야 됩니다. 영적 파산 상태를 인정하고 오직 구원이 주께만 있는 줄을 깨닫는 자가 오늘 시므이 같은 자가 우리 자신들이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절박한 마음으로 나온 자는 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8장 1절에 4절 보면 나환 자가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 이 지금 나병 환자가 원래 격리되어 사는데 절박한 사람이에요. 절박해요. 여러분, 신경이 마비돼 가지고 마디마디마다 떨어져 나가는데 감각 없이 썩어져 떨어져 나갑니다. 어느 날 세수하다가 뭉클한데 보니까 코가 떨어져 나오고요, 손가락이 잘려 나가고 감각 없이 떨어져 나갑니다. 나균이라는 것이 그 당시에는 가장 절박한 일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오직 예수님께 나아가면 살 줄로 확신하고 모든 어려움을 물리치고, 왜냐하면 문둥이가 못 나가잖아요. 물리치고 주님 앞에 나가서 엎드려서 예언합니다. 이 사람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손대시면 낫는다는 걸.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절박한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가면 주님이 손대시면 살아난다는 걸 우리가 믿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 문제가 있습니까? 경제 문제가 있습니까? 가정 문제가 있습니까? 자녀 문제가 있습니까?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만 허락하시면, 주님이 손대시면 회복될 줄로 믿는 나환자의 믿음, 심어의 믿음, 절박함을 배워야 됩니다. 절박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부유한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8장에 오늘 오후에 보겠습니다마는 세리의 기도와 바리새인의 기도를 두 가지 기도했는데, 바리새인의 기도는 전혀 절박하지 않습니다. 잘난 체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기도는 응답받지 못했다고 그래요. 세리의 기도는 저는 옳담을 받았다고 그래요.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2절 보면 백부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읽어보시죠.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 자, 오늘 백부장이 나오는데 이 백부장은 로마의 장교입니다. 이때 로마 시민권만 가져도 대단합니다. 장교 아니어도 일반 병사 한 사람이 유대인들을 보고, 유대인 보고요, 아무나 덩어리를 딱 치면서 야 하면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배낭 짐, 무거운 짐을 들어 하면 기본 얼마까지 가야 돼요?
오리는 가야 됩니다. 기본 2km 가야 됩니다. 오리를 가자면 주님 몇 킬로, 몇 리 가라고? 10리. 그게 그 말입니다. 그리고 야 돌아보는데 겉옷 벗어. 그들에게는 겉옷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일사병을 방지해야 되고요. 밤에 추울 땐 덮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입는 외투 정도가 아닙니다. 엄청나게 비싸고 중요한 건데요. 겉옷 달라면 예수님 뭐 주라고요? 속옷도 주라는 게. 그게 참 나라 이런 서름이에요. 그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센데 백부장, 장교는 얼마나 힘이 셉니까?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이방인이 우리말로 하면 교인 아니에요. 아닌데 예수님께 우리말로 하면 기도한 내용입니다. 중보기도 내용이에요. 누굴 위해서? 하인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데 주님이 들으시고는 이스라엘 중에도 이만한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교인 중에도 이만한 믿음이 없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절박한 마음으로 오직 구원이 주께만 있는 줄로 믿고 나왔기 때문에 그 칭찬을 받습니다. 오늘 제가 시간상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아멘도 안 하시네. 믿음 딴 데 있는 게 아닙니다. 믿습니다 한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신다. 아멘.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의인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데 어떤 심장과 폐 마음가짐, 그게 절박함으로 오직 구원이 주께만 있는 줄로 믿는 게 가난한 심령이에요. 심령이라니까 마음이라니까요. 마음. 믿음은 마음이 있다니까요. 자, 이 설교 다 마치고 나면요, 이 주제 마치고 나면 마음에 대한 설교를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믿음을 다른 데 찾는 게 아니라 믿음은 우리 마음에서 찾아야 됩니다. 마음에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박한 심정, 오직 구원이 주께만 있는 줄로 믿고 나가는 시므이도 살았고 오늘 문둥병자 또 백부장도 살고 모든 성경의 이 공식이에요. 하나의 원리입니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시므이같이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반주에 맞춰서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사랑하는 주님, 우리 마음이 시므이보다 못합니까? 절박하지 않고 부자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용서해 주시고 우리 마음이 가난하고 절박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늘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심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심을 늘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을 고쳐주옵소서. 시므이같이 죽을 사람도 절박함으로 죄를 자복함으로 나올 때 살았고, 나환자도 백부장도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칭찬받는 심령이 되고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한 역사하심이 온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하늘 일들 위에, 교회 위에, 나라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